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예방합니다. 수사의 악연을 푸는 건 아니냐라는 관측이고요. 이재명 대표는 재판부가 강제 구인을 검토하겠다라고 밝혔던 대장동 재판에 오늘 나섭니다. 자, 일단 한동훈 비대위원장 박 전 대통령 예방, 오전 중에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몇 시에 만날까요? 오늘 오전 열한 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예방합니다. 대구의 사저에 비공개 방문합니다. 어, 유영하 변호사 후보도 배석할 예정이고요. 예방 후 부울경 순회 유세, 이 낙동강 벨트 표심 어, 공약 일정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박근혜 전 대통령 예방에 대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들어보시죠.
지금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처럼 권력을 장악하겠다고 하고 계신가요? 그렇게 보시나요? 그런 취지가 전혀 아니죠. 저는 이명박 전 대통령님도 찾아가 뵐 계획입니다. 정치인으로서 전직 대통령을 찾아가 뵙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죠. 지금 박 전 대통령님께서 조국이나 이재명처럼 제일 당이 되고 이 나라를 장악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어, 이 보수 결집에 나섰다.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이 같은 행보를 두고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재명 대표는 오늘 대장동 재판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십이 일에는 이 유세 일정 때문인지 대장동 재판에 지각 출석, 십구 일 대장동 재판에는 불출석, 이십이 일 어, 이 선거법 재판에 불출석, 이 재판부가 강제 소환을 검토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고요. 오늘은 오늘은 이 대장동 재판에 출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선호 행정관님, 이 계속 불출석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이 대표가 좀 생각이 바뀌었습니까?
어, 뭐 대장동 첫 번째 이제 그 뭐 지각 출석이라고 하죠. 정확히는 뭐 불출석은 아닌데요. 오후에 재판을 출석을 해, 했는데 그때 출석할 때도 재판부한테 어제 내가 이제 재판 연기 조금 조정해달라 이렇게 했는데 재판부에서 불허를 해서 그렇게 이제 나온 것이고 그 다음에 약간 사과를 했습니다.
음.
어, 뭐 이게 재판부 협조하겠다 이런 사과를 했는데요. 선거법 같은 경우에도 뭐 그 뭐 꼭 출석은 안 해야 된다고 뭐 그래요. 그러면 이제 어 진행이 된다. 근데 재판 그 대장동 재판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재판부가 이번에 불처, 불출석하면은 뭐 강제구인, 뭐 소환장도 발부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뭐 의사를 조금 표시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뭐 참석하는 걸로 보이고요.
네.
어, 저는 이재명 대표가 기본적으로는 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뭐 좀 책임 있는 정치인으로서 뭐 사법 시스템을 존중하는 그러한 데는 뭐 크게 이제 뭐 이의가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뭐 그 총선이 치러지고 있고 또 공당의 대표로서 뭔가 이제 선거를 안 받겠다는, 재판을 안 받겠다는 것이 아니라 약간 이제 뭐 연기, 뭐 일정 조율을 좀 해달라는 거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는 재판부가 뭔가 약간 조금 재량권을 좀 행사해주면 어떨까 이런 뭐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박근혜 전 대통령 예방하는 건데 사실 이 보수 정당의 선거를 이끌고 있는 비대위원장이 어, 보수 정당이 배출한 전직 대통령을 찾아뵙는 게 이상할 일은 아닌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이상한 일 아니죠. 그런데 이제 기자들이 좀 이상하다고 질문을 한 것 같죠. 어, 어떤 편에서 이상했냐면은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탄핵된 다음에 특검 통해 가지고 감옥에 잡아넣는 수사의 팀장이 당신 아니었냐.
예.
근데 그때 그랬던 사람이 지금 그분이 지금 저 나왔다 그래서 찾아뵙는 거 이상한 것 아니에요. 당신 스스로의 모순 아니에요. 이렇게 짐작을 한 거죠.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 조국, 이재명 두 사람의 차이를 가지고 이제 한동훈 대표가 아까 설명, 저 위원장이 설명한 거고요. 이분은 이미 정치 활동 끝냈고 정치적으로 아무런 영향 갖지 못한 분이고, 이재명, 조국 이 두 분은 지금 정치적인 야욕을 가지고 계속 범법 행위 속에서 앞으로 나가는 사람 아니냐, 같은 비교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저는 굉장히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봐요. 개인적으로 두 분 사이에 화해일 수 있지만은 사실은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조국의 강을 건넜느냐 못 건넜느냐 이거 가지고 굉장히 심각했었죠.
음.
반대 진영으로 국민의힘 쪽으로 넘어오면 박근혜의 강을 넘었느냐 탄핵의 강을 넘었느냐 아니냐, 이게 좀 저 굉장히 논란이 됐던 부분이에요. 그것이 보수의 분열을 야기하는 측면도 있었고, 그런 측면에서 상징적으로 봉합을 하기 위한 시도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선거를 앞둔 입장에서 특별히 좀 하나의 의미가 더 있어요. 뭐냐면은 최근에 여론조사 경향을 보면은 뚜렷하게 대비, 저, 나타나는 몇 가지 현상인데, 그중에 하나가 아, 국민의힘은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 민주당 올라가고 있는 이 현상 분명하고요. 그런데 떨어지고 올라가고 있는 현상의 아주 핵심에 티케이 경북 지역이 있어요. 티케이 경북 지역이 국민의힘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민주당이 티케이 경북 지역에서 여론조사의 결과를 보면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예.
통상적으로 선거를 이 주 정도 남겨놓고 보면은 전통적인 지지세의 지지층들은 결집하기 마련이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 완전히 다른 양상이거든요. 국민의힘에서 이거 위기의식을 안 가질 수 없죠. 한동훈 위원장 대구 경북 가서 당장 그 다독여야 합니다. 그리고 다독이는 그 상징적인 장면으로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택한 것인데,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직도 정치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는 생각지는 않아요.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찾아봄으로써 그 지역에서 국민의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불만적인 요소들, 또 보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다잡는 데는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좀 봅니다.
예.